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토트넘의 스트라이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58골이네요. 58골이나 공헌을 한 선수가 토트넘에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그리고 토트넘 과연 어떤 선수들이 지금 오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여러 가지 이적설들과 관련하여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일단 토트넘에 연결되고 있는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가 이제 기라시 선수인데 30골을 넣은 스트라이커입니다. 와, 진짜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물론 이제 지난 시즌들 가운데 그러니까 이번 시즌과 비교할 수 있는 활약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 선수가 갑자기 반짝해가지고 이 정도의 골을 넣은 선수이기 때문에 토트넘에 와서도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뭐 여전히 잘 모르고, 토트넘에 올 것인가부터도 아직은 잘 모르는 선수이기는 하지만 분데스리가에서만 30골을 꽂아 넣으면서 야, 30경기 30골, 한 경기당 한 골이거든요. 게다가 어시스트도 3개나 기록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8살 선수인데 그전까지 주목받지 못하던 선수가 suddenly become world class, 갑자기 월드 클래스 선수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어쨌건 훌륭한 finishing 능력을 보여주면서 스투트가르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토트넘과 연결되고 있는 선수는 기라시 선수 외에도 뭐 토니, 오펜다, 요케레스 선수, 히메네스 등등의 선수들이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또 가장 큰 영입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요케레스 선수입니다. 왜냐면은 다른 빅팀들도 노리고 있는 이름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나온 기사죠. 토트넘 very attracted to 43 goal superstar. 이 43골을 꽂아 넣은 이 슈퍼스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이 포르투갈 리그에서의 우승을 이끈 요케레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요케레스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케인의 어떤 후계자로서 토트넘에 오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지금 토트넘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 제대로 된 선수를 꼽았다. 스포르팅의 요케레스를 지금 데려오려고 하는 건데, 토트넘이 지금 이 스웨덴 선수의 눈을 들이고 있다. 근데 재밌습니다. 뭐가 재밌냐면은 클루셉스키 선수도 스웨덴 선수죠. 그리고 이제 지금 중앙 미드필더로 새로 영입된 굉장히 어린 베르발 선수 역시 스웨덴 선수입니다. 근데 요케레스 역시 또 스웨덴 선수로서 토트넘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스웨덴 라인이 좀 생기게 되거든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부분 중 하나고, 이 스포르팅에서 뛴 선수가 어쨌건 이 일부 리그에서 뛴 선수들 중에서는 케인 다음으로 많은 골을 넣은 선수입니다. 야, 진짜 그만큼 이 득점력이 있는 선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리가 포르투갈, 이 포르투갈 리그에서의 이 타이틀을 따내는데 굉장히 큰 공헌을 했습니다. 2위 벤피카와는 무려 10점의 승점 차이를 내면서 압도적인 리그 승리를 가져왔죠. 이 상황 가운데 요케레스는 이 모든 대회에서 43골을 꽂아넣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토트넘만 관심 있는 건 아니죠. 아스날, 뭐 리버풀 등등의 팀들도 관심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벤자민 세스코를 데려오려고 하는 아스날이라던가 아니면 리버풀은 아르네 슬롯 감독의 이 체제에서 다른 공격수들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케레스가 토트넘과 연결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프리미어 리그에서 뛴 적은 없습니다, 이 선수가. 그래가지고 뭐 여전히 이 선수의 성공 가능성은 모르지만 히샬리송이 팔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케레스의 영입이 훨씬 더 속도를 얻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요케레스 역시 거절할 이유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공격수 보강이 시급한 게 2024-25 시즌에 4년 만에 유로파리그에 복귀를 하게 됩니다. 시간 참 빠릅니다. 유로파리그 굉장히 오랜만에 돌아오게 되고, 물론 그 사이에 뭐 챔피언스리그 광탈도 있고 그리고 <laughs> 컨퍼런스 리그를 다녀오기도 했지만 여하튼 유로파리그를 4년 만에 다시 한번 출전하면서 우승을 노리게 될 겁니다. 무리뉴도 이제 우승 가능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토트넘은 어쨌건 다음 시즌 굉장히 좀 달라 보일 텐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유로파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로파가 이제 36팀이 참가하는 이벤트가 되었고, 예전에 이제 4팀씩 8조 32팀이 하는 토너먼트 방식이 아니라 36팀이 참여하는 이벤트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은 이 36팀이 하나의 리그를 형성해가지고 뛰게 됩니다. 근데 모두 서로를 상대하는 게 아니라 8매치, 8번의 어떤 경기를 하게 되고 4번의 홈 경기, 4번의 원정 경기를 하게 되는데 그걸로 승점을 이렇게 기록한 뒤 그 다음에 이제 16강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진출하게 되냐면은 1위부터 8위까지는 바로 16강으로 직행을 하고 9위부터 24위는 여기에서 홈과 어웨이 경기를 한 번 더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16강으로 갈 팀을 정합니다. 그럼 25위부터 36위까지는 어떻게 되냐? 바로 탈락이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리그와 뭔가 이 토너먼트가 혼합된 그런 방식의 어떤 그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된 이유는 자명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방송의 횟수를 늘리고 경기 횟수를 늘리면서 그리고 참여하는 팀들을 늘리면서 이 경제적인 어떤 이득을 최대화해보겠다라는 그런 의지도 있고, 물론 이제 돈적인 측면만 있는 건 아니고 뭐 다른 팀들도 이제 참여하려고 한다, 더 많은 팀들이 이제 그 유로파나 아니면 챔피언스 리그를 참여하게 만들려는 그런 의지도 있는 겁니다만, 여하튼 경기 수가 많아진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볼 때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 수가 많아지는 만큼 이 선수층이 두꺼워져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이제 트랜스퍼, 이 이적에 대해서 더더욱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거고요. 물론 이제 뭐 트로이 페롯을 영입하려고 한다, 혹은 이제 뭐 무드리크의 친구인 우크라이나에서 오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굉장히 밝은 재능 중 하나라고 이제 평가받고 있는 수다코프라는 미드필더를 데려오려고 한다 등등의 이야기들이 있지만, 여하튼 토트넘은 이번 시즌 많은 영입을 해야 됩니다. 적어도 5명 이상의 굵직한 영입을 해야 제가 봤을 땐 토트넘이 그래도 다음 시즌을 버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새로 전해지는 소식들 있으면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지만 일단 요케레스의 영입이 확정되었으면 좋겠다. 히샬리송이 그러기 위해서는 좀 빨리 팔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새로운 이적 소식들 전해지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이 있다면은 그것 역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토트넘의 이적 시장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